가성비 위스키잔 풀세트 리뷰 영상입니다. 코멧, 애스크제이, 틸하우스, 플레노, 오트밀 단백질잔을 비교합니다. 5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코멧 홈 크리스탈 위스키잔 2개, 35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은은하게 빛나는 크리스탈 잔에 위스키를 즐기며 특별한 시간을 만들어보세요. 지금 바로 5790원에 득템하세요. 4위입니다. 애스크제이 위스키 테이스팅 잔 2개, 놀라운 64% 할인, 16,900원 상당의 프리미엄 잔을 5,950원에 만나보세요. 위스키의 풍미를 더욱 깊게 즐길 기회. 3위입니다. BLOWFISHFUGU 아이스크림 컵 세트. 투명함이 돋보이는 유리잔 4개. 골지 디자인으로 세련된 분위기를 더하고 커피와 와인, 다양한 음료를 즐기기에 완벽해요. 68% 놀라운 할인가로 득템 기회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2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틸하우스 위스키 글라스 2개 세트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38% 할인된 가격으로 특별한 위스키 경험을 즐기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1위입니다. 고급스러운 위스키의 풍미를 더해줄 플레노 스월링 위스키잔 코스터 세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42% 할인 혜택으로 9,800원에 이 세트를 득템할 기회.